실수 에이비씨에 대하여 다음과 같은 식이 있습니다. A의 최대 최소의 합을 구해달래요. 음, 일단 여기 보면 음, 특정한 A에 대한 얘기를 했고 음, 이렇게 표현이 돼 있죠. 그러면 얘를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. B 플러스 C가 이 마이너스 A죠. A에 대한 최대 최소니까 A로 표현을 해야 돼, 지금 우리가. 그러니까 비씨와 A의 관계를 우리가 지어줘야 한다는 거죠. 그럼 이쪽에서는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사 마이너스 A제곱인 겁니다. 자, 그러면 구조가 이제 보기 편하게 이런 구조들이 만들어지는 거죠. 그죠? 자, 그러면 B제곱 플러스 C제곱하고 여기 B 플러스 C의 제곱 이런 표현이 될 거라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 앞에 일, 일이 있으니까 여긴 결국 일의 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이렇게 있었을 거라는 거죠. 음, 어떻게 돼? 얘가 이죠. 어, 이 괄호 b제곱 b제곱 이렇게. 그 다음에 b 플러스 c가 뭐예요? 이 마이너스 a였지? 이렇게. b제곱 c제곱도 어, 어떻게 돼? 여기 사 마이너스 a제곱으로 바뀌겠네. 그럼 a에 대한 부등식이 만들어집니다. 자, 그럼 정리를 해봅시다. 팔 마이너스 이에이의 제곱 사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a제곱. 그러면 삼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빼기 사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되는 거죠. 그러면 삼에이 a 이렇게 되죠. 자, 요 이 차 부등식을 풀어내시면 어떻게 돼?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. 따라서 A의 최대 최소값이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최대 최소라는 건 결국 범위라고 했던 거 기억하죠? 그러니까 이게 A의 범위였던 거야. 그러니까 최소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고 최대는 이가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지. 따라서 최소값은 뭐다? 마이너스 삼분의 이고 최대값은 뭐다? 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